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경할머니 여러분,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난주에 계속 이어서 위드코로나 이천이십이 년 경제전망 책 발간 기념으로 아, 책에 대한 내용을 대담으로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산업전망편 이천이십이 년 산업 어떤 이슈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금고 엄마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고 엄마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융을 알려드리는 금고엄마 유튜버입니다.
음, 좋습니다.
네, 네. 어, 지금 그러니까 가장 이슈가 되는 게 그 반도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어떻게 보시나요? 반도체 전망.
반도체가 정말 비유컨대 어, 수급 차질이라는 문제, 지금 공급망 병목 현상이라는 문제의 핵심입니다.
네. 네.
반도체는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제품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아요.
그렇죠.
예.
자동차에도 많이 들어.
그럼요. 자동차 몇 개 들어가 있는지 아세요 혹시?
어, 제가 예전에 기사에서 봤는데 칠백 개 정도 전기 맞나요?
네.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경유차, 뭐 가솔린차는 한 이삼백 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고, 전기차에 한 칠백 개, 거기에 자율기능 같은 것들이 많아지면 뭐 천 가지 뭐 더 되죠.
<laughs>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첨단 산업일수록 그 반도체 수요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 그럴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일본으로부터의 공격을 받은 적이 있죠. 이천십구 년에.
네.
그게 한일 무역전쟁이었죠.
음, 네, 네.
그때 불매운동도 엄청나게 일어나고, 그때 중, 일본이 공격하면서 우리 한국이 적극적으로 대응했던 그 정책이 바로 소부장이었습니다.
네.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음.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보면 일시적으로 어, 발생했던 이런 이벤트가, 부정적 이벤트가 구조적으로 우리 산업의 구조를 아예 재편해보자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런 움직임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산업통상자원부의 정책 방향 중에 하나예요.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에 반도체 수급 차질이 있었어요. 이게 문제가 됐던 거예요. 특히 차량용 반도체 수급 차질에 상당한 문제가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부품 공급이 제대로 조달이 안 되니까 자동차 공장이 문을 닫는 거예요.
네.
운영이 될 수가 없겠죠. 쉬어가고 셧다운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중장기적으로 미국이 이렇게 판단한 거죠. 중장기적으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또 배터리, 이런 전기차 배터리, 이런 영역의 산업은 정말 유망한 영역인데 이참에 우리가 구조적으로 가져가자.
음.
이제 흔들리지 말자. 공급망 병목 현상 문제 만들지 말자. 왜냐하면 미래도 유망하니까 하면서 바이든이 반도체를 들죠.
네네.
손으로.
네.
어, 그러면서 어, 반도체 굴기를 선언하는 거예요.
음.
근데 중국도 반도체 굴기 선언하고, 이 미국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K반도체 전략 이미 발표했죠.
네.
그런 식으로 세계 주요 반도체 강국들이 반도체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사실 미국이 처음에는 설계나 반도체 제조 공정이나 파운드리죠. 그리고 그 밖에 뭐 시험 테스트 이런 전 value chain에서 이런 상대적으로 저부가가치 영역을 신흥국으로 보내왔던 거예요. 그게 더 효율적이니까.
음. 네.
그리고 우리는 설계만 한다 하고 있었는데 아예 A to Z 다 해먹자 하면서 모든 반도체 공정 전체를 가져오기에 이릅니다.
네. 아.
그러면서 세계적으로 반도체라는 것을 놓고 전쟁을 시작한다. 그러니까 일시적인 반도체 수급 차질 문제가 아예 구조적으로 세계 경제의 반도체 신냉전 체제를 불러일으킨다.
네. 음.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보면 한국이 참 이렇게 좀 앞서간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 게 파운드리 생산까지 하고 있잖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서 조금 더 힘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에 저도 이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미래기술전략 포럼이라고 거기서 이제 저도 자문위원 활동을 하고 있지만, 거기서 실제 발제를 통해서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반도체는 수익성, 효율성을 논할 때가 아니다.
네.
이제 안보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직접 해야 된다. 특히 차량용 반도체는 우리가 많이 무시했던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어, 다른 스마트폰용 반도체에 비하면 에, 수익성이 훨씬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검정 이런 게 굉장히 복잡해요.
음, 네네.
자동차 사고 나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수익성이 떨어져서 우리가 경과했었는데, 예, 근데 그게 아니다. 우리 더 이 사업을 안보로서 보고 가야 된다 하고서 차량용 반도체 산업을 그런 부분들을 우리 정부가 지원함으로써 이끌어야 된다 라고 했고, 실제 모 기업이, 여러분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모 기업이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 산업으로 뛰어들었죠. 네. 그런 움직임 속에서 뭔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파운드리도 우리가 더 늘려야 되고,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도 우리가 해야 되고, 또 메모리 반도체가 아닌 비메모리 반도체, 그런 영역, 인공지능 반도체, 이런 고부가가치 반도체 영역으로 계속 나아가야 한다.
네, 네.
전체 수출의 한 십구 퍼센트가 반도체예요. 혼자서.
어마어마하네요. 네.
자동차랑 자동차 부품을 합쳐도 십일 퍼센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독보적인 일 위 수출 품목이에요. 그만큼 우리 경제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런 산업만큼은 이런 반도체 신냉전 체제 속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도록 정부 차원에서도 대응을 해야 되고 기업들도 그에 걸맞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걱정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협 요건들이 계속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라 그 다른 부분 분야도 있잖아요. 국제 유가라던가 이런 부분도 사실상 그 코로나 때는 이제 국제 유가가 마이너스까지 가다가 지금 거의 배럴당 한 팔십 달러 이상 가더라고요.
음. 네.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보냐면 이백칠십삼 페이지에 제가 한번 읽어달라고 요청을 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아, 네.
이십일 년 전망 이백칠십삼 페이지에 여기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봐 주실래요?
아, 큰 소리로요?
예, 예, 다 들으시게.
네. 네, 이천이십 년 고조되었던 불확실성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상당한 수준으로 해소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던 금값은 안정화될 것으로 전망한다.
그 다음 문장.
네, 원유 선물 이티에프 투자를 시도하는 것도 적절할 수 있겠다.
네, 됐습니다.
네.
예, 됐죠?
아, 네.
어, 이, 그러니까 작년 요맘때 여러분 이제 금값 고, 고점 찍었으니까 금, 금은 이제 파셔라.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원유 사셔라.
네.
정확히 말씀드렸잖아요. 원유 선물 이티에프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경, 한국 경제 성장률을 전망하는 게 경제 전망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한국 경제 성장률을 전망하는 일종의 산식에는 그 안에는 국제 유가 전망이 있어요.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있고 환율 전망도 있고, 이런 것들은 그 산식 안에 들어가는 어, 국제기구들의 전망치를 맞다고 가정하고 한국 경제를 전망하는 방식이에요.
네.
저뿐만 아니라 국내외 연구기관들 다 그렇게 합니다. 저도 그런 식으로 어, 어, 소위 주니어 시절 때부터 배워왔고 그렇게 똑같은 방식을 취하는데, 국제유가 전망치는 어떤 값을 전제로 까느냐면 미국 에너지정보청 이아이에이 전망치를 저는 맞다고 가정하고 전제로 깔고 한국 경제 성장률을 전망하는데, 국제유가 전망치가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가 고점입니다.
음. 그걸 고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고점이고, 여러분 책에서 그 숫자까지 정확히 제시를 해드렸어요. 이아이에이 전망치를 인용해 드렸어요.
네.
그런데 어, 이십이 년에는 그 고점을 찍고 하향 안정화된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음.
그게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를 이제 물어보셨는데, 그 이아이에이의 판단 그리고 아이이에이의 판단, 여러 국제기구들의 판단을 인용해서 말씀드리면, 어, 결과적으로는 달러화 강세 기조, 이것 때문에 국제 유가가 조정되는 겁니다.
네네.
첫 번째.
음, 네.
왜냐하면 달러와 어, 국제 어, 원유 가격은 이제 대체제 관계라고 좀 생각하시면 좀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원, 어, 달러화 강세면 국제유가는 조정이고, 달러화 약세면 국제유가가 또 가치가 올라간다. 이렇게 좀 보시면 한 가지 좀 좋은 포인트고요. 물론 그게 모든 걸 결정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 다음 중요한 게 수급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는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원유에 대한 수요가 폭발한 거예요. 첫 번째.
음,
두 번째, 왜 예상했던 것 이상이냐? 원유 공급은 또 줄었거든요.
네.
원유 공급은 왜 줄었냐면 주요한 이유가 세계 주요 산유국들의 조합이죠. 오펙 플러스 회원국. 이 오펙 회원국과 러시아를 비롯한 회원국들 해서 회원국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오펙 플러스라고 보죠. 그 오펙 플러스가 가격이 너무 낮으니까 이천이십 년 기억하십니까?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 찍었던 거.
네, 봤어요.
그 당시에 많은, 어, 이 원유 상유, 산유국들이, 생산국들이 야, 이대로는 안 되겠다.
네.
우리 원유를 감축하자. 생산량을 줄이자. 그래야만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느냐. 수요는, 수요가 이렇게 위축됐는데 지금처럼 생산을 계속하면 가격이 이렇게 폭락에서부터 헤어나올 수가 없다. 우리 다 같이 죽는다. 그래서 원유 감산합의에 도출한 거죠.
음,
항상 원유 가격이 떨어지면 감산합의를 해요.
네.
합의를 해서 같이 살자.
네.
원유 가격을 올려놓죠. 원유 공급을 줄이고 수요는 계속 넘쳐나니까 지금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음.
그리고 달러화 강세 기조도 같이 맞물리면서. 그런데 지금부터는 원유 가격이 이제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원유 감산 합의 이행을 지켜나가지 않아요. 그렇게 감산 합의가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생산을 적극적으로 하는 거죠. 원유 공급을 늘려나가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수요, 어, 적정 수요 이상으로 공급이 유지되는 과정에서 어, 원유 가격이 이제 하향 안정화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물가도 좀 자연스럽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아이엠에프의 세계경제 전망 보고서에 기초해서 말씀드리면 세계경제 물가 상승률도 이십이 년에는 이십일 년 이후 하향 안정화되고요.
네.
한국은행의 물가 상승률 전망치도 한국의 물가 상승률은 이십이 년에 일 점 오 퍼센트로 이 퍼센트 넘다가 일 점 오 퍼센트로 이 퍼센트라는 물가 안정 목표보다도 하회하는 그런 물가 상승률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에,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는 것도 사실이고, 특히, 특히 주부 여러분들이나, 어, 매일 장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체감 물가가 굉장히 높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은 체감 물가가 높은 거예요.
음.
체감 물가하고 거시지표 소비자 물가는 원래 다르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체감 물가는 식탁 물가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식탁 물가가 소비자 물가랑은 다른 거거든요.
음.
극히 일부거든요. 사백육십여 가지 소비 품목 중에 식탁에 오르내리는 그런 채소 물가 혹은 뭐 육가공류, 돼지고기, 소고기, 그리고 수산물 이런 것들의 가격은 스무 가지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음. 극히 일부네요.
그리고 이 그렇죠. 그리고 극히 일부, 일부고 그 가격의 변동성은 굉장히 높고 특히 주부 관점, 소비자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오르는 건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면서 떨어지는 것은 인식을 잘 안 하죠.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 원에서 삼천 원으로 오이 가격이 올랐어요. 근데 다시 이천 원으로 떨어지는 건 느끼지 않아요.
제자리로 돌아왔네, 뭐 이런 기분 아닐까요?
그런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원래 체감 물가는 높은 거예요. 체감 물가와 달리 소비자 물가 상승세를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이걸 가지고 통화 정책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좀 보시면 좋겠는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은 그래도 이 퍼센트를 초과하는 나름의 고물가 상승세가 나왔지만 이십이 년에는 그래도 이만큼의 상승세가 유지되지 못한다.
네. 음. 네.
아, 그렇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한국 경제 전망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이제 일반인들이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좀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팩트적인 게 있을까요?
네. 음. 일단 세계경제전망편에서 벌써 말씀드렸듯이 제가 아마 오마이스쿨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아, 신흥국 경제전망하고 이천십팔 년 그때 이천십구 년 경제전망서를 내면서 이천십구 년에는 신흥국에 투자하세요.
네. 아,
신흥국 이티에프 사세요 이렇게 했었어요.
아, 네.
그런 것들이 벌써 투자 관점에 접근이 되겠고요. 아, 또 저는 이제 투자라 한다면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갈까요? 나의 돈을 어떤 형태로 갖고 있을까? 저축의 형태, 주식의 형태, 부동산의 형태. 근데 소위 속칭 몰빵하는 방식보다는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는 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좋습니다. 근데 이 포트폴리오에서 상대적으로 주식 투자 비중은 줄여나가는 게 추천될 만하고요.
음,
왜냐하면 금리가 낮아지는 시점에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대세상승장에서는 아무 주식이나 들고 있어 다 올라요.
네네.
근데 그때랑 지금은 또 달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식 투자 비중보다는 금리 상승기에는 금리 상승을 이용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리가 상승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축 비중을 늘려주셨으면 좋겠다.
음,
심지어 많은 은행들이 경쟁적으로 네. 특판 상품을 내놓고 있어요.
그렇죠.
먼저 그 이동하는, 이미 주식시장에서 돈이 이탈하니까 그 돈을 우리 은행으로 저축하게 이끌 수 있도록 특판 뭐 오 퍼센트 뭐 이런 금리의 저축 상품까지 나와요. 그런 특판들을 좀 확인해 보시고 가장 유리한 조건의 상품으로 저축 비중을 좀 늘리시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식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이십 년, 이십일 년은 기대에 투자를 했었단 말이에요. 성장 가능성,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더라도. 근데 기대에 투자하는 때는 대세상승장에나 가능한 거였고요. 이십이 년처럼 어, 주가가 박스권에 갇히거나 이런, 어, 주가의 흐름 속에서는 실적에 기반한 주식 투자, 음. 실적 발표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하는 방식도 오늘 뭐 산업에 대해서는 얘기 많이 안 나눴지만 거스를 수 없는 그런 변화, 거스를 수 없는, 어, 트렌드 이런 것을 좀 포착하시고 그 속에서 유망할 수밖에 없는 산업을 좀 찾으십시오. 가장 대표적으로, 어, 기후변화 대응과 같은 네. 친환경 산업의 부상, 이런 거스를 수 없는 변화고 정말 유망하다고 판단하지 않을 수 있는 논리가 없는 그만큼의 유망한 산업인데, 그런 유망한 산업에서 정말 이 유망 산업을 이끌어 나가는 리딩 기업이 있습니다. 그럼 리딩 기업에 내가 주식을 보유한다는 게 뭐예요? 동업자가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동업자가 된다는 마인드로 내가 어떤 기업과 동업할까 라는 것을 결정하고 어제 오늘 투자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런 중장기적으로 거스를 수 없는 흐름, 이런 변화에 투자하셔라. 예, 그 변화 속에서 어떤 산업이 유망할지를 찾아서 그런 산업의 강자와 동업하는 마인드로 중장기적인 그런 투자 의사결정하시면 어떨까? 뭐 그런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기존에 이제 예전에는 레버리지를 많이 활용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줄이고 좀 보수적으로 가라 이런 얘기시군요.
네. 당연하죠. 더군다나 금리가 이미 올라가고 대출금리는 더 가파르게 올라가죠. 네. 그런 과정에서 부채에 의존해서 투자하는 방식은 어, 수익을 보더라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아진다. 설사 부채 의존해서 오 퍼센트 금리로 대출을 받아서 주식 투자를 했는데 십 퍼센트 벌었어요. 근데 그 차액은 오 퍼센트 포인트밖에 안 되거든요. 십 퍼센트를 벌더라도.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 투자로부터 자금이 이탈하는 거예요. 음. 더군다나 자금 이탈은 외국인 자금의 이탈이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죠. 상대적으로 달러화의 강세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저는 제가 아까 미국에 투자하라, 선진국에 투자하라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나를 한국인으로 가정하지 마시고 나를 우주인이다라고 가정하시고 우주에서 지구를 보면서 일단 한국에 투자할까 미국에 투자할까부터 생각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너무 좋은 견해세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네, 오늘부터 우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어. 우주인 관점에서는 한, 굳이 이런 시점에 한국에 투자할 필요가 없어진 거고, 우리를 이미 우주인으로 만들기 좋은 투자 여건이 조성됐잖아요.
<laughs> 네. 네.
투자 인프라가 그렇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어, 이런 큰 흐름을 보면서 음, 나를 이제 우주인이라고 놓고 가정하고 투자 결정하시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강조한다면 이미 친환경 산업을 거론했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어, 탄소 배출권 거래제 예, 삼 기가 돌입이 됐고, 그리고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권 거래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원유에 투자하라 이런 말씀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은 원유에 투자할 시점이 아니고요. 이제 원유 선물 이티에프는 빼야 되는 거고요. 지금은 탄소 배출권 거래제에 투자하셔라. 탄소 배출권 거래 가격에 추종한 이티에프 상품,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려서 중장기적으로 이어가신다면 정말, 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의견도 드립니다.
아.
네.
마지막이 너무 좋은 팩트 있는, 네.
아, 그래요? 아, 그럼요. 다행입니다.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얘기를 듣고 보니까 너무 경제 시야가 이렇게 확 넓어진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주 뵈시죠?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경제전망 위드코로나 시대 어떤 변화가 있을지 우리 발간 기념으로 마무리, 특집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